네, 오늘 6월 15일 개최한 제21회 경남 원로작가회전 그 작품들에 대한 감상을 하기 위해서 제가 성산아트홀에 왔습니다.
보세요.
우리 그 원로 작가로서 이 지역의 미술 발전에 큰 노고를 베푸신 황원철 교수님께서 오늘 어떻게 여기 계세요?
아, 예.
네.
원로 작가회가 온갖 산전수전을 다 겪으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령이지만은 참으로 수고하는 집행부가 상당히 걱정스러워서 이제 내가 한번 도와준다고 원로지만은 당번처럼 오늘 왔습니다. 예.
네. 늘 그 경남 미술 발전 그 모색을 위한 정말 그 심도 높은 작업과 또 작가들의 또 용기가 되게 해주시고 또 자존감을 높여주시는 그러한 역할을 많이 해주신 황원철 교수님, 네, 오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laughs> 네. 예, 제가 이제 그래도 기록하는 거 중요하잖아요.
예.
예, 이렇게 그 평생 붓을 놓지 않고 작가로서 예술의 길을 가고 계시는 원로 작가분들, 예. 저는 아직 원로도 아니고, 네, 예, 아직 젊지만 이 모든 작품들의 풍기는 정말 그 평생 다한 평생을 열의를 쏟은 이 작품들에 대한 것을 보고 숙연해집니다. 자, 여기 작품 중에서 한 교수님의 작품, 네,
예, 나는 바람의 궤적이라는 작품입니다.
네, 바람의 궤적, 네,
예, 40여 년 작업해 온 겁니다.
네, 바람의 궤적에 대한 작품이 시리즈로 매번, 네, 우리 곁에 와서 우리 정서를 많이 다독여 줍니다.
예.
그죠? 바람이 전하는 그 모든 역사적인 것과 지역적인 것과 또 그 모든 것을 풀어나가시는 그 형태가 정말 귀감이 됩니다. 네. 이 작품은 바람의 궤적 중에서 무엇을 그리셨는지요?
예.
나의 작품. 진주의 여류작가 하미의 작품.
네. 아, 이 작품에 대한 거 간단하게. 네.
40년 전에 예, 마산교육대학이 폐교되고 심란한 마음을 이끌고 저 문경새재에 가서 도인 생활을 하면서 주울산, 조령산 허리를 감아치는 안개와 구름 속에서 바람을 발견하고 도자기 가마불 속에서 희뿌연 바람이 지나가는 것을 발견하고 나서 그때부터 바람의 작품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40년 전 작품이에요? 네. 네. 네.
오스트리아 빈에서 빈 환상주의 작가들이 나를 초대를 해서 그때부터 국내외적으로 바람의 작가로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네. 아, 네. 훌륭한 작품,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하미애 선생님 작품이죠.
진주 한국미협 이사장도 지내고 진주의 거의 여류로서 대표적인 작품이죠.
네, 진주의 대표적인 여류 작가시군요.
예.
네, 표무순 선생님 거, 그 다음에 최태문, 네,
최태문 씨, 경남예총 회장과 경남미협 회장을 내가 경남미협 회장을 다음에 했던 최태문 씨입니다.
경남예총회장, 네, 오, 정말 소의 정말 그 뭐죠?
예.
뿔뚝성이 있는 그러한, 네, 인내, 인고하는 그러한 우리 곁에 있는 소의 형태입니다.
예.
네. 민들레, 조형계 선생님의 민들레죠.
예.
네, 조원실, 정선아, 정인화 선생님.
정인아 진주교육대 교수로 퇴임했고 진주교육대학의 총장까지도 한 홍익대학교 출신 교수입니다.
네. 네.
예.
네. 아, 네. 그 다음 정은선 선생님 작품. 그 다음에 전보경 선생님 작품.
예,
네.
전보경 여류 작가로서 예.
네. 네, 심순덕 선생님, 어휘숙 선생님의 작품. 네. 이민숙 선생님, 이규환 선생님, 이규환 화백님, 윤영수, 네.
예.
네, 윤복희 교수님, 네.
윤복희 경남 원로작가 회장으로서 경남대학 사범대학 학장과 도립미술관장을 지낸 지금 상당히 열심히 회장 노릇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자연을 화폭에 옮기신 분으로서 정말 존경드리는 분입니다. 그죠? 네. 윤병년 선생님 작품이죠?
의령예술촌의 부촌장인데 아주 열심히 하고 있죠.
네. 아, 의령예술촌 부촌, 네.
예.
네, 오은동 선생님, 네.
오원덕 진주 작가로서 예.
네, 산청에 계시, 네. 하동의 풍경을 그린 듯해요.
예.
자, 그 다음에 여영구 선생님, 이정숙 선생님, 한지, 네, 한지, 네.
한지 작가로서 예. 명장이 되어 있죠.
아, 명장이시군요.
예.
네, 송창수 화백님,
손희숙 작가의 전업작가의 회장도 맡고 있습니다.
손희숙 작가님, 전업작가 회장님, 네. 그다음에 손경숙 선생님 작품, 네.
서영호 작가,
서영호, 네. 박준수 선생님, 화백님, 박준성 화백님, 네.
박준석 경남 원로 작가의 이제 회장을 지낸 교장 출신이죠.
네. 네. 여기가 아마도 진동 바닷가쯤 되겠죠.
예.
네. 박준수 선생님, 박정수 선생님, 박강호 선생님,
박가웅수도 교장 출신이고 경남 현대작가의 회원이면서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문성환 선생님의 접시꽃.
원로 작가 현재 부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김준하 선생님의, 네. 김정혜 선생님, 김옥자 교장 선생님, 네.
김목자 교장은 이제 현재 원로 작가의 사무국장까지 상당히 봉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아, 네. 접시꽃. 멋지죠? 김영화 선생님, 해바라기. 김선순 선생님의 작가님, 김복수 작가님,
김복수도 마산교육대학 1회 졸업생으로서 원로 작가의 회장도 지냈습니다.
네. 김성도 선생님, 김병규 선생님의, 네, 한국화인 듯 하죠?
예, 한국가이십니다. 김말레 작가,
김말레 작가님, 오, 네. 그다음에 김동환, 네.
진주 작가 김동환,
선생님, 김동기 선생님, 강선백 선생님, 자, 여기는 정기순 선생님의, 네.
김동기, 예. 저기서 아주 저 멀리 고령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작가.
아, 그러시군요. 고령에서 여기까지요?
예.
네. 박기열,
모악화가의 작가,
네. 모악화가의 회장님이시나?
구작 이름은 거제 작가로서 멀리서 왔습니다.
구자욱 선생님, 네. 강홍 선생님, 전명순 선생님, 자, 청감냉 선생님, 이동신, 네. 이건 서각이죠, 그죠? 서각, 네, 김호인 선생님, 최경도 선생님, 네.
서각이. 김희 작가, 원로 작가의 이제 사무국장이시죠.
네.
송준호.
독특한 그 컬러를 가지고, 네, 채색한 한자, 네, 그죠?
김해 원로작가 회장입니다. 허한주 씨. 아주 고령인데도 열심히 잘하고 있죠.
네. 아, 네. 필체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박덕자.
박덕자 선생님, 이성곤 선생님, 이종호 선생님.
이정호도 학교 교장 출신으로서 아주 상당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육조체인가요?
예.
우홍준 선생님,
예.
이태조 선생님, 구자훈, 네.
구자원 선생이 우리 경남 원로 작가의 창립 초대 회장이시죠.
네.
구자원 외과 원장으로서 함안 군복의 병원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
함안군복 출신들이 뭐 그쪽에 우리 교수님도 그러시고 작가분들이 참 활발한 예술 활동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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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렇게 그 제21회 경남 원로작가회전을 월요일까지, 내일까지 하죠?
예, 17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모든 분들 다 건강하시고 또 그 표현들이 빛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작품 감상 제가 참 이 시간에 잘 온 것 같아요. <laughs> 교수님.
예, 감사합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예, 많은 작품에 또 작품으로 저희들을 많이 이끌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예, 예.